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성공 취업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이러한 강점이 지원하는 회사 직무에 왜 필요한지를 적절하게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나도 알고 있다 이 아저씨야 라고 하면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마 그 생각함과 동시에 걱정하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자신의 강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모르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한 강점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막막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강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익히시고 스스로 강점을 명확하게 함으로써 성공 취업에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점이라는 개념은 다소 추상적일 수 있겠지만 지원 직무에서 지속적으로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필요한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이나 분석력이 이에 해당됩니다. 직무 역량, 즉 직무에 필요한 지식과 스킬과 경험이 있는데 직무 역량과 함께 여러분들을 채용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무를 선택할 때 개인의 전공이라든지 스펙이라든지 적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직무를 선택하겠지만 직무 선택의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해당 직무에 발휘할 수 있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합격을 하기 위해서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향후에 행복한 직장 생활을 위해서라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이 강점이라는 부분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꼭 여러분들만의 강점을 찾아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에 해당되는 이 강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강점이 명확하지 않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강점이 명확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강점을 찾으려고만 하시는데 사실 강점은 찾는 게 아니라 개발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개발도 하기 전에 본인의 강점을 죽여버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강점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강점을 못 찾는 겁니다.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말 그대로 커뮤니케이션이 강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주변에 자신보다 커뮤니케이션이 뛰어난 지원자들이 있다 보면 아, 이게 내 강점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해서 그 강점이 개발되기도 전에 그걸 죽여버리는 거죠. 그리고 과거의 나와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굉장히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좋았는데 최근에 광탈 몇 번 당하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의기소침해지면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게 내 강점이 아닌가 보다 라고 해서 또 이걸 키우기 전에 죽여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강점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내 눈에 딱 마음에 들 정도로 완벽하게 이게 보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것을 <clears throat> 계속해가지고 이걸 개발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타인과의 비교라든지 과거의 자신과 비교를 통해서 너무 지나치게 빨리 본인의 강점을 포기하거나 본인의 강점을 죽여버리면서 그 가능성을 아예 없애버리는 그러한 부분을 주의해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강의하고 와가지고 이제 거의 목소리가 잠기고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오늘 지금 당장 명확하지 않아도 좋아요. 100점 만점에 100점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과거 여러분들이 물건을 잘 샀거나 소개팅에 성공했거나 누군가의 칭찬을 받았거나 좋은 관계를 유지했거나 어떠한 좋은 성과를 냈던 경험에서 공통적으로 발휘했던 그러한 좋은 모습들이 있다면 그게 여러분들의 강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강점을 선택하시고 달래고 달래고 믿고 아끼고 아끼면서 그 강점을 계속해서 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하는 과정에서 부디 주변 사람들과 제발 비교하지 마시고요. 과거의 본인과도 비교하지 마시면서 그저 내가 지금 이 순간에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괜찮은 거기 때문에 이건 나의 강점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그 강점을 계속해서 개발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그 강점에 대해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어떻게 발휘하는지 그 부분도 고민을 해야 되겠죠. 뭐 예를 든다면 커뮤니케이션이 강점이다라고 한다면 키워드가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차별화되는 강점은 아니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법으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합니다 라는 노하우를 좀 더 명확하게 가져가 주셔야 되거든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러한 노하우를 만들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 강점을 계속해서 아끼고 개발하다 보면 분명히 자신만의 어떤 노하우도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대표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달변가는 아니지만 주변 사람들을 달변가로 만들기 위해서 항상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 표정을 지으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존중해 주기 때문에 누구나 내 앞에선 달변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뭐 의사소통을 굉장히 잘한다. 뭐 이것도 뭐 저의 노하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 뭐 자신 있는 분야에서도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가 있기 때문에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혹은 명확하게 상대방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또 그러한 부분들을 재점검하는 과정에서 말로서뿐만 아니라 문서화해가지고 상대방의 점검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커뮤니케이션의 오류를 줄일 수 있었고 타인과의 의사소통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 이런 노하우도 얘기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거는 개개인의 노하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당장 이러한 노하우가 없다라는 것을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이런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또 죽이려고 하지 마시고 제발 정말 주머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그 강점을 소중히 여기시고 계속해서 키워나가신다면 분명히 공채 기간 그리고 여러분들이 면접 때 갔을 때 또 자소서 쓰는 과정에서 지금보다 월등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강점이 지원 직무에 왜 도움이 되는지, 그러한 강점을 지원 직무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지원 직무를 고려하시면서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을 발전시켜 나간다면 충분히 자신만의 강점은 지원 직무에 어필하면서 여러분들이 지원 직무에 좀 더 경쟁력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외치십시오, 여러분들. 강점은 찾는 것이 아니다. 바로 개발하는 것이다. 그리고 한 번에 내 마음에 100% 드는 그러한 강점은 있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그 강점을 키워나가면서 여러분들의 자신만의 어떠한 노하우로 발휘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지원 직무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적절하게 표현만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합격 가능성은 월등히 높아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성공 취업 외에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강민혁이라는 사람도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점을 처음부터 발휘했던 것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뭐 학생회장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중문과 전공자로서 그 다음에 통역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그리고 인사팀에 지원하면서 그리고 강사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계속해서 이 강점을 키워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강점을 어떻게 보면 지원 직무에서 발휘하면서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요소이니까 오늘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시고 과거에 그래도 내가 좀 잘했던 거, 좋은 기억들 생각하시면서 하나 고르신 다음에 그거 계속 개발하고 성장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목이 많이 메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어떤 강점을 생각하다 보니까 목도 쉬었지만 더 메어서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은데 불편했던 부분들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용적인 측면에서 공감해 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또 한번 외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